자, 이거 두 개. 여기는, 아, 이거 깨진 걸 붙였네요. 예, 깨진 걸 붙였으니까 이건 서비스예요. 팔이 없네, 팔이 하나가. 아유, 얘가 전쟁 나갔다 와서 애인인데 팔을 하나 잃어먹고 왔나 봐요. 이렇게 만났네, 여기서. 자, 만! 만! 전부 만! 만 없어요. 만 나오시고 이만, 이만, 이만 나오시고 삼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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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 낙찰. 자, 이거 설선호 선생님의 물동이 엿장수, 어, 물동이 저기 남매요. 자, 이게 설, 설선호 선생님 작품인데 이거 진짜 히트 친 거예요. 이거 사이즈별로 요거 반만한 거 조그만 거 이렇게 있는데 이게, 이게 제일 큰 거죠, 형님. 그 틀, 그 틀로. 그죠? 어, 자, 아주 잘 만든 거예요, 동으로. 자, 보세요. 아유, 이제 거의 됐어요, 거의. 자, 만 오천 찾아볼게요. <laughs> 만 오천 또 들으셨어. <laughs> 자, 십 나오시고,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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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자, 이십오, 이십오, 삼십. 이십오는 열 분도 넘어. 삼십, 삼십, 삼십 나오시고, 삼십 나오시고, 삼십 나오시고, 삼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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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세 분이셔. 삼십삼. 이제 천천히 올라가게. 삼십삼. 어, 삼십삼 나오시고, 삼십육, 삼십육, 삼십육. 그 경계선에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손해가 나고 안 나가고. 삼십육, 삼십육. 아이, 못 먹어, 그걸로. 삼, 삼십오, 칠, 삼십칠. 아, 사십 갈까요? 깝깝하죠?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삼십칠, 삼십칠. <laughs> 자, 사십 갈게요. 이거 하나에 사십 못 사세요. 이거 지금 형님 막 허리 아프고 그러니까 귀찮으니까 이게 오늘 다 치우고 가려는 거지. 이거 하나에 사십 못 사세요, 이렇게. 자, 사십 나오면 끝내는 게 아니라 더 찾아볼 거예요. 자, 사십. 사십 없으세요? 사십? 사십.
이거, 이것도 사십만 원 하겠다.
음. 자, 저희, 아. 자, 저희가, 저희가 사십 찍을게요. 사십. 이건 뭐 사십에 사놔도 언제든지 나가니까요. 막 한 이십만 원 붙여갖고. 자, 저희, 제가 사십에 이제 경매장에서 안 왔는데, 손님 중에 사십에 사실 분. 자, 없으세요? 저 진열 따위에 올라가는 순간 팔십이에요. 자, 사십. 세 번만 불러볼게요. 사십, 사십, 사십. 자, 총, 총무님, 총무님 사십만 원 지금 넣어드리세요. 여기다 통에다가. 음.
아니, 한 일억 오천 년은 된 것 같아.
일억 오천 년 됐다고? 그 일억 오천 년 그거 쉬었어? 그거를? 자, 종유석이래요. 어, 진짜네? 아, 이게 물방울 이렇게 떨어지면서 굳는 거. 어. 일억 오천 년 됐대요. 일억 오천 년. 자, 일억 오천 년. 그래서 만부터, 만부터. 자, 만. 자, 만 나오고. 이제 또 누가 이제 만 오천 원. 그 원앙 사신 사장님. 얼마? 이, 이십에 준다고? 훨씬 더 나올 것 같은데, 내가 장난하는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진짜 종유석 맞는데. 자, 자, 이십부터 갈게요. 이십에 드리, 드린데, 이십부터. 근데, 우리 하나 형님은 쓸데없는 말 절대 안 하세요. 근데 제가 봐도 진짜 맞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제가 종유석을 어디 가서 봤, 봤겠어요. 근데 이게 딱 보니까 무게도 상, 상당하고 진짜 인테리어 할 때 뭐 어디다 벽에다가 시멘으로 박아버리세요 그냥. 어, 그럼 진짜 울먹 먹죠 이거. 자, 이십, 일억 오천 년, 이십, 이십. 아. <coughs> 아. 자, 잠깐만요. 자, 이제 방법이 있지, 방법이. 자, 전문적으로 이게 딱 이 판매를 하시는 분인데 열여덟 살 무조건 이백 받는다니까 백, 백이나. 자, 잠깐만, 잠깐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열여덟도 어디야? 자, 일단 몇 번 불러보고 안 나오면 드리면 되잖아. 이십. 자, 이십 나오고 이십이. 이십이. 아유, 난 이십이 하겠다, 이거. 자, 이십 낙찰. 어, 엄청 무거워. 아, 그래서 줬구나. 이건 그냥 버리려고. 그렇지. 어, 그래. 저건 내가 봐도 좀 구려. 음, 음. 자. 내가 저거 받을 때 저런 걸 누가 사나 싶더라고, 저거. 어. 자, 이건 뭐야? 음. 이것도 종유석이래요.
여기를 절단해가지고 온 거예요, 여기.
어. 아, 요 고리를 이렇게 매달려 있는 걸. 아. 아까 그건 마이너리그, 이건 이제 메이저리그. 어? 자. 야, 이거 진짜, 이건 몇 년 됐어? 아, 이억 오천 년. 어. 자, 이억 오천 년 됐대. 이건 다 쉬었대. <laughs> 자. 그러니까 영원히 못 보죠. 이거 어디 가서 보겠어요.
야, 진짜 이거를 동굴에서 뛰어온 사람도 대단하다, 이거. 이게 무게가 어마어마한데, 이거 세월이, 세월을 한번 보세요, 이게. 물이 석회질을, 석회질을 만나갖고 이렇게 흐르다 이렇게 굳어가지고 이렇게 됐다는 게 이게 진짜, 이야. 좋은 구경했습니다, 자보다간. 이런 거 따다가 허리가 나간 건 아니야? 아, 자. <laughs> 아이, 아유, 소심하기는, 씨. 자, 삼십, 삼십, 삼십 안 하세요, 이거? 그거 이십인데? 야, 바람을 이렇게 잡, 잡았는데도 안 되네. 자, 가볼게요. 어차피 허리 아프셔갖고 줄 수밖에 없어. 자, 이십오, 이십오, 이억 오천만 년 된 거, 종유석. 저거보다 두 배는 무거워. 자, 이십오. 여기를 자른 거래. 이렇게 매달려 있던 걸 여기를 딱 잘라온 거래요. 종유석이 이렇게 단단한 거구나. 자, 이십오. 이십오 없을까요? 이십오. 이십오. 형님, 무거운 게 들고 가지 마시고 이거 저 위에다 올려놓으세요. 제가 팔아놓게. 넉 달 안에 이, 그러니 허리가 나가지. 어? 알았어. 이십오 없죠? 이십오. 사장님한테만 여쭤, 여쭤볼게요. 이십. 이십은 해? 어. 자, 이십, 삼십도 없고 이십오도 없어. 그래, 내가 그냥 이십을 한번 찾아봤는데 이십은 나와요. 안 돼?
내가 이거 드릴게. 이거 오만 원은 나와.
응. 그래, 그렇게 하자. 그렇게 하자. 잡아. 이거는 정말 뭐 아니면 또잖아, 이거는. 이거는 진짜 사모님 이거 인터넷 장사하시잖아요. 저번에 내가 인터넷 보니까 누가 운석, 자기 한, 우주에서 떨어지는 운석 이만한 걸 갖다 올려, 올려놓은 거야, 진짜로. 그러면서 삼억 원 이렇게 중고나라에 올렸더라고. 그러니까 누가 댓글을 달았어. 택포인가요? 이러고. 어? 그러니까 사모님도 이거 딱 오억 올려. 그리고 밑에다가 택포 이렇게. <laughs> 택포 오억. 어? 이걸 사만 원만 더 써. 어? 사만 원만 더 써. 그래가지고 이게 딱 해서 이거 백만 원에 안 팔리면 내가 여기다 한 달 동안 전시를 해줄게. 그래서 여기다 칠십 써놓고 팔리면 연락을 해줄게. 이십오. 음, 콜? 이십오. 안 돼? 오, 야, 이거 진짜 비싼가 보네. 음, 그치, 뭐, 어. 아, 그 빨리 해야 돼. 뒤에 너무 사람이 많아가지고 형 이거 들고 가면서 허리 가뜩이나 수술해갖고 수술한 지 얼마 안, 그치? 어. 자, 이십육. 되게 무거워. 허리 조심해. 자수정. 저 자수정을 이렇게 딱 막 땅 파고 들어가지 덩어리가 나오면 저렇게 그라인더로 이렇게 햇빛 맞고 적외선 카메라 끼고 이렇게 자르더라고. 그러면 조 안에 요만한 거 하나 캐는, 캐는 거라면서요. 도복이 별로 안 좋은데? 예, 안 좋아요. 자, 자수정 덩어리. 이거는 무거우니까 <laughs> 가져갈 수가 없지. 자, 오만. 자, 오만, 오만 나오고, 백. 아, 백 나오시고, 백? 뭐 들은 얘기가 있나 보네. 어, 잠깐만 있어봐, 잠깐만 있어봐, 잠깐만 있어봐. 음, 백오십? 진짜 돈 줘야 돼. 막 서로 말로만 막 부르고. 음, 자, 백오십 나왔어. 자, 잠깐만 이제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clears throat> 자, 백오십만 오천. 백오십, 아, 백육십. 백육십. 백육십 없어요? 백육십? 백, 아, 형 허리 아픈 게 다 들켜갖고 이제. 이거 호, 아까 둘이 드는 걸 봤는데 이거 설마 가져가겠나 하고 버틴다 이거.
이거 가는 것들은
백육십, 백육십, 백육십. 지금 호주머니에 돈 제일 많이 들인 분이 백삼십인가 있어. 아, 백오십 안 돼? 얼, 얼마까지?
백칠십에 주고 간다니까.
자, 이렇게 하자, 이렇게. 이렇게. 아, 이게 백칠십이 약간 이거야? 아, 아.
이거 삼백
자, 알았어, 알았어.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해봐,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이거, 아니, 내가 들었어요. 아까 백칠십에 샀다고 이백 받아달라고 그랬거든요. 백칠십을 찾아봐. 백칠십, 아, 알았어. 백, 백칠십이면 주고 간다는 거지.
그 이상은 안
백육십은, 백육십은 들고 가?
백육십은 수수료가 없지.
아니, 그, 여기서 파는데 내가 받는, 내가 사는 게 아닌데 뭐. 그러니까 백칠십은 주고 가는데 백육십은 이 둘이 드는 걸 들고 간다고? 아니, 그러니까 어, 얼마나 올지 모르는데 내가 해본다고. 어, 자, 백육십, 백육십. 내가 뺏어줄게. 백육십. 십만 원만 더 써봐요. 백육십. 나 이거 백 넘는 것도 깜짝 놀랐어. 자, 백육십.
백육십 없을까요? 백육십. 자, 백육십이, 백, 백육십이면 수수료가 십육만 원이잖아. 그지? 백오십에 주자. 주고 내가 수수료를 오만 원만 받을게. 어? 어. 자, 백오십. 어, 자. 자, 백오십을 받아가지고요. 백사십오만 원을 그냥 따로 주세요. 거기다 넣지 말고. 자, 맷돌. 자, 어처구니는 없어요. 자, 어처구니는, 어처구니는, 어, 이건 그냥 소품으로 쓰세요. 소품으로. 이건 그냥 맷돌로 못 쓰는 거예요. 그냥 소품이에요, 소품. 자, 만. 만. 만 없어요, 만. 자, 만 나오시고 이만. 이만, 이만. 자, 만 낙찰. 이건 소품이에요. 자, 이건 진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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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놓으라고 해서. 자, 이건 진짜 맷돌이에요. 이것도 어처구니 없으니까 뭐 알아서 소품으로 쓰니까 진짜 옛날, 옛날 돌, 그, 그 돌 맞아요. 이거는. 자, 이만. 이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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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만. 삼만, 삼만. 삼만 없어요. 삼만. 삼만 낙찰. 음. 자, 허리 조심해, 허리. 예. 자, 돌. 이 뭐라 그래야 돼? 이거를. 볼 다짐인데 요 끝은 이렇게 좀 나갔어요. 뭐, 자, 보셔요. 돌 다짐이. 자, 만. 자, 만. 자, 만 나오시고 이만. 이만, 이만, 이만. 자, 만 낙찰. 음. 아니, 형. 한양 사장님 다음에 하시고 나서. 자, 돌다짐이 방망이까지. 만. 이거는 옆에 엣지 안 깨졌네요. 만. 만. 만 나오시고 이만. 이만, 이만, 이만 나오고 삼만. 삼만, 삼만. 삼만 없어요. 자, 이만 낙찰. 아, 이것도 만, 이것도 이만. 아, 이것도 이만. 자, 이것도 옛날 거 맞죠? 자, 소품으로 만든 거 아니고 옛날 거 진짜 돌, 저기 뭐야, 맞아요. 자, 만. 자, 만 나오시고 이만, 이만, 이만 나오시고 삼만, 삼만, 삼만 나오시고 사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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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만 낙찰. 다 하셨어? 아, 자, 여기까지 장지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도 또 좋은 거 갖고 오실 거예요. 어, 건담을 어디서 이렇게 모시죠? 다 건담에 무기 다 틀린 거. 자, 이것도 다시 할게요. 이만, 이만, 이만 낙찰.
자, 또 건담. 이만, 이만, 이만 없어요. 이만, 만 오천. 자, 만 오천. 저, 저기. 자, 괴물, 괴물, 만. 자, 만낙찰.
만낙찰.
자, 또 만, 만. 그렇죠. 감.
불알 여기 있어요, 불알.
예, 그건 추야, 추. 이게 그거고, 씨.
아니, 이거 추라니까, 이거, 이거.
그러니까 이게 추고, 이게 그거라고. 그 사모님들이 많은데 뭐, 씨.
이거 지금 가고 있어요.
음. 예. 자, 홀랜드 걸 거예요. 제가 알기로 뭐 이거. 예, 홀랜드. 자, 여기 써있죠. 홀랜드 거고요. 이게 되게 많이 팔렸어요. 되게 많이 팔려가지고 이거 되게 유명한 시계예요, 이거. 자, 이 동, 덩어리에 동 덩어리 추 두 개가. 근데 이 추 두, 두 개는 그냥 관상용이에요. 그냥 이게, 이게 뭐야. 쿼츠예요, 쿼츠. 시계는 다 동이에요. 근데 굉장히 비싸요, 이거. 여기다 딱딱 걸게 돼 있어요, 이렇게 두 개를. 그리고 말이 왔다 갔다 하게 돼 있어요. 자, 갈게요. 동으로 된 거, 다 동 덩어리 그냥 안에까지 꽉 찬 거. 이것도 다 동이고요. 자, 홀랜드가 어디예요? 홀랜드가 어디야? 네덜란드야? 홀랜드가 네덜란드야? 어. 자,
네덜란드 여기, 여기, 여기. 밑에 있잖아요.
쿼, 쿼츠예요, 쿼츠. 쿼츠. 그리고 얘가 뭐, 어, 알아, 알아. 자, 갈게요. 이만. 자, 이만 나오시고, 삼만 나오시고, 사만. 사만, 사만, 사만. 이거 청계천이나 인사동 그런 데 장사하신 분들은 알 거예요, 이거. 그냥 가격이 있어요, 이거 사가, 손님들이 사가는 가격이. 자, 오만. 자, 오만, 오만, 육만. 자, 육만, 육만. 육만 없어요, 육만, 육만. 육만 나오고 칠만. 칠만, 칠만. 칠만 없죠? 자, 육만. 예. 음, 여기 있어요. 저게 심플하고 예쁘고. 자, 뺐어요. 자, 만. 자, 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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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이만. 자, 이만 낙찰 사모님. 음. 저희 집에 이게, 저희 경매장에 물건을 내시는 분들은 놓는 걸 거예요, 아마 제가 알기로는. 초를 안에다 켜놓는 건데 되게 무겁네요. 자, 만. 자, 만 나오시고 이만. 이만, 이만 나오시고 삼만. 삼만, 삼만. 자, 이만 낙찰.
자, 화분.
네, 얘도 예전 거가 있습니다. 여기 밑에 작가 사인 있습니다. 만 나왔습니다. 이만. 네, 삼만, 오만, 칠만. 크기가 있잖아요. 저보다 더 커요. 얘. 칠만, 네? 칠만, 에이, 팔만. 더 가야 됩니다. 팔만. 네, 십만. 더 가야 되죠. 이만한데 나보다 큰 아이를 십만 원에도 십만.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화이팅! 더 찍어주실 거죠? 십이만. 이렇게 큰 거 작가 사인한 거 구하기 힘들어요. 선생님 보세요. 십이만. 십이만. 십만 갖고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십이만. 천천히 갈까요? 십일만. 십일만. 네, 십일만 나왔습니다. 십이만. 십이만. 얼마까지인가 이거? 얼마 있는데요. 나오면 제가 중간에서 꺾어버릴게요. 찍어줘 보셔요. 시, 선생님, 목포 선생님 기름값 하셔야죠. 십이만. 십이만. 어머, 여기 다 가셨다. 십이만. 이거 말씀하신 분 가격이 있어요. 조금만 더 찍어주시면 어떻게 드릴 수 있는데 지금 좀 갭이 있습니다. 십이만. 십이만. 그러면 안 계시는 관계로 내리겠습니다. 음, 좀 더. 십일밖에 안 나왔어 지금. 십이만이라도 떼서 주려고 그랬더니 십이만이 없잖아. 네, 이거 보세요. 이거 뭐야? 어머, 얘네들 뭐야 오늘 이렇게. 얘 뽀뽀 볼에다 뽀뽀하고 있어. 입에다도 안 하고. 아, 아니 얘의 유명한 그림이에요. 있어요. 이거는 알아주는 거거든요. 네. 어? 아, 명환대 갈색 추억. 아씨, 우리 노래 있지. 한혜진의 갈색 추억이 아니라 음, 갈색 추억이랍니다. 보세요. 다 생각하기 나름이겠죠? 네, 만부터 시작할게요. 만, 만, 네, 감사합니다. 이, 이만, 삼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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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만. 누가? <laughs> 삼만. 마블이에요, 마블. 삼만. 멋져요. 여기 테두리 걸어놓으면 너무 멋있을 것 같아요. 삼만, 응? 크림틴의 키스랍니다. 갈색 추억이라 가지고 가격 안 나오잖아. 크림틴의 키스래. 알았죠? 크림틴의 키스랍니다. 키스 삼만. 키스가 삼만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삼만, 사만. 선생님 이거 얼마 마블이고 저기 갖고 왔으니까 삼만 나오는데 한 번 더 찍어볼게요. 삼만 오천. 그래도 조금이라도 너무 안 나오면 안타깝고 아까우니까 이렇게 가격이 저렴하게 나올 그림이 아니랍니다. 사만, 예, 키스 의미가 있죠. 사만, 사만, 사만 안 계시면 저 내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비싸게 올려야죠. 그죠? 죄송합니다. 내리겠습니다. 음. 다 했어?